봉사활동이 과연 얼마나 우리에게 우리 영혼을 살찌우고 풍성하게 할까요? 제가 아는 그 해량심 보살이라는 분은 큰 병원에서 수간호사를 아주 오래 하시더니 그 다음에 간호부장이 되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보다 더 높은 지위도 있어요. 뭐 위원장, 무슨 뭐 위원장, 그쪽 간호계통의 위원장이 아마 가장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원장님하고 그 병원에 큰 병원에 그 병원장님하고 늘 같이 다니면서 무슨 행사를 하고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정년퇴직을 하게 됐어요. 처음에는 뭐 어떻게 살까 하는 걸 이제 고민하고 이렇게 무료하잖아요. 퇴직하고 나니까 백수가 되니 아무것도 안 한다는 게 참 무기력해지거든요. 그래서 야, 봉사활동이라도 가보자. 내가 간호사 출신이니까 목욕봉사 그 무의탁 노인들한테 가서 목욕봉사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제 그 무의탁 노인들 수용시설에 가서 목욕시켜주는 노력 봉사활동을 하러 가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 돈도 좀 드리고 뭐 그리고 먹을 것도 좀 사가지고 가고 뭐 그래야 되잖아요. 뭐 목욕 다라이도 가져가고 뭐 이래서 돈도 꽤 들어가서 이렇게 매주 수요일마다 그곳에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거동도 아주 불편한 노인들에게 목욕시키려면 정말 축 늘어진 노인네들 육신적으로도 정말 여간히 힘든 게 아니라고 한답니다. 제가 온몸에서 땀이 뻘뻘 흐를 정도라고 하는데 한참 정신없이 노인네 목욕을 깨끗하게 시켜주면서 <laughs> 너무 힘들으니까 에이, 다음 주에는 절대 오지 말아야지라고 속으로 생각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목욕을 거의 다 끝날 무렵에 이 할머니는 가진 돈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가진 것이라고는 없는 그분이 눈물을 톡톡 흘리면서 언니 너무 고마워서 언니 다음 주에도 또 올 거지? 하면서 아주 눈에서 뚝뚝 떨어져 감사함이 그런 마음 눈빛을 보내더라는 것입니다. 해량심 보살은 그 말 한마디에 그냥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팍 쏟아지면서 아, 예, 그럼요. 또 와야지 하면서 <laughs> 할머니가 즐거워하는 마음이 강하게 자기 가슴으로 이렇게 전달되는 느낌이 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자기도 모르게 엄청난 감동의 물결이 물밀듯이 몰려와서 뜨거운 눈물이 뚝뚝 떨어져요. 그럼 이렇게 할머니한테 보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고개를 돌리면서 눈물을 흘리고 했답니다.
혜량심 보살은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고는 없는 그런 분들이 진심을 다해서 감사하다고 하는 놀라운 감동의 물결. 야, 이건 정말 대단하구나. 야, 내 성격이 참 모질기도 하고 별로 감동을 하지 않는 사람인데 나를 이렇게 눈물이 뚝뚝 떨어지게 진짜 엄청난 눈물이, 뜨거운 눈물이 흘리게 하다니. 이거는 그냥 울음이 아니에요. 감동의 영원히 우는 눈물이에요. 이게 아주 이거 한번 이렇게 눈물 흘릴 때마다 엄청난 영혼이 솟구치듯이 굉장히 진보하거든요. 사람이 영적으로 엄청 진보하게 됩니다. 그리고 염불하는 마음으로 계속 염불하면서 할머니 목욕을 시켜드린 것까지 있었으니 이제는 왜 사람들이 그렇게 없는 돈에도 그렇게 봉사활동을 자주 가가지고 그렇게 열심히 하는지를 너무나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할머니를 위해서 더 많은 염불을 해드려야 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다음 주 수요일이 돼서 안 가긴 뭘 안 갑니까? <laughs> 그 할머니에게 목욕 봉사를 가면 갈수록 벌써 두 번째인데도 지난번 보살이 가지고 가서 갖다 줬어요. 줬잖아요. 사이다하고 카스테라 빵하고 이런 걸 갖다 줬는데 그걸 반만 마시고 <laughs> 그대로 가지고 뚜껑 딱 닫아가지고 가지고 계시다가 이렇게 목욕하다가 힘들으면 이렇게 놨던 걸 싹 꺼내가지고 언니 이거 한 잔 하고 해 하고 이렇게 뚜껑을 따서 반갑다고 따라주면서 너무나 반가워해야 그렇잖아요. 뭐 일주일에 한 번 목욕하는데 얼마나 목욕하는 게 좋습니까? 목욕은 보약 한 첩보다 더 좋아요. 몸에 혈액순환도 하게 돼 뜨거운 물을 하고 문질러주고 마사지 효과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욕을 자주 하는 것, 뜨거운 물에다 목욕을 자주 하는 건요, 굉장히 몸에 좋습니다. 목욕의 효험이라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굉장히 몸에 이롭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2시간에 걸쳐서 아주 따뜻한 물로 2시간에 걸쳐서 정성껏 염불하면서 목욕을 시켜드리고 귀도 후벼주고 손톱도 깎아주고 김밥을 준비해서 함께 점심 식사도 하면서 하루 지나다 올 때면 또다시 눈물이 팍 솟아나면서 다음 주 수요일 꼭 다시 오라고 했을 때 세상에 그 어떤 약속도 다 버리고 다시 오게 되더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나는 그 말 전에 들었어요. 그 남편이 이 교장 선생님이어가지고 제가 장학사일 때 그 교장실에 가서 들은 얘기거든요. 그 말을 듣는데 눈시울이 뜨거워지더라고요. 정말로. 참 사람의 삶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거구나. 정말 다른 사람한테 진심을 다해서 잘 되도록 하는 봉사활동을 할 기회가 된다면 반드시 많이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유튜브를 찍는 것도요, 지금 우리나라 그 실정으로 볼 때 잠재적인 불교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가장 많아요. 그런데 실제로 활동은 별로 안 하십니다. 또 염불 한다고 하시면서도 정말 염불을 정말 집에다가 딱 불단을 설치해 놓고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나는 부처님께서 사람은 남을 나처럼 생각하고 자비롭게 봉사하게 되면 그 사람에게 훨씬 더 큰 영광을 주리라고 하신 말씀이 사실이라는 것을 이렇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아주 어렵게 산다는 그 주로 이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말하기는 좀 싫은 말인데요. 이제 잘생긴 스님이 아주 낭낭한 목소리로 아주 염불을 잘하고 계셨는데 그 보살이 아마 무속계통의 보살이었던 것 같아요. 그 보살도 이제 그 절에 와서 알짱거리다가 그 눈이 와가지고 두 분이 고립이 된 거야. 그렇게 한겨울을 나게 됐어요. 4개월 동안. 그러다가 서로 정을 통하게 됐습니다. 진짜 옛말에 스님이 고기 맛을 보게 되면 빈대도 잡아먹는다는 뜻이 이 성의 노예가 돼버렸어요. 둘 다. 그래서 환속을 해가지고 시골에서 두 분이 그냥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너무 어렵게 먹을거리도 잘 없다 그래서 제가 쌀을 두 포대 가지고 거기 찾아갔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위로하고 뭐 이렇게 뭐 결혼해 사는 거 똑같은 거니까 뭐 그걸 나쁘다고 말할 수는 또 없잖아요. 환속해가지고 이미 이제 일반 부부처럼 살아가는 판이니. 여자는 나이가 많고 남자는 나이가 적어요. 스님이었던 분은. 그런데 그리고 이제 헤어져서 나오는데 고마움을 쫙 보내는데, 이야, 정말 뜨거운 눈물. 아까 그 간호위원장 하시던 분이 느꼈다는 그 뜨거운 감동의 눈물이 저도 나더라고요. 그때 진짜 영혼이 하늘로 솟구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굉장한 영적인 진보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렇게 뭐 물건을 갖다 주거나 뭘 봉사하거나 이런 것만 가지고 할 필요는 없어요. 다른 사람이 잘 되기로 진심으로 그 사람이 내 몸이라고 생각하고 진심으로 기도하는 것도 똑같이 그렇게 되게 할 수 있잖아요. 또 전쟁 나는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하고 팔레스타인하고 이스라엘하고 전쟁하는 그 사람들이 잘 되기, 진짜 눈물의 기도를 하면서 잘 되길 바라는 것, 이런 것. 또 기아에 굶주리는 아이들이 잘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 영혼을 아름답게 피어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